영화 속 과학을 찾아보는 사이언스 레드카펫 시간입니다. 양훼영 기자와 함께하겠습니다. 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오늘은 어떤 영화에 대해 알아볼까요?
네, 오늘을 준비한 영화는 일본 영화 플랜 75입니다. 이 영화는 일종의 SF입니다. 이 배경은 이미 초고령 사회로 진입한 이 가까운 미래의 일본을 그리고 있는데요.
어, 네.
만 65세 이상의 인구가 전체의 20%를 넘기면서 이 청년층의 부담이 늘어나고 또 노인 혐오 범죄까지 일본 전역에서 일어나자 일본 정부가 플랜 75라는 정책을 발표하게 됩니다.
예.
75세 이상의 일본 국민이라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는 정책인데요. 스스로 죽음을 선택하는 대신 국가가 준비금 10만 엔, 그러니까 약 90만 원 정도를 주고 개인별 맞춤 상담이나 또 장례 절차 지원 등 각종 혜택을 무상으로 제공해주는 정책입니다.
음.
영화는 이 플랜 75 신청을 고민하는 주인공과 함께 플랜 75에 관련된 상담사, 공무원, 그리고 유품관리사 등을 통해서 초고령 사회의 실태를 다양한 시선으로 담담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.
네, 국가가 죽음을 지원한다는 게 좀 섬뜩하기도 한데 지금 나오는 영상도 그렇고 포스터들도 보면 이게 SF 영화 느낌이 좀 나지 않는 것 같아요.
네, 맞습니다. 이 영화는 뭐 일본 영화라고 하는 어떤 특유의 잔잔하고 담백한 느낌이 계속 유지됩니다.
네.
그래서 덕분에 오히려 그 플랜 75라는 정책이 더 현실적으로 다가오고, 그래서 SF지만 비현실적이지 않고 현실적이고, 그래서 더 공포감이 조금 더 극대화되는 느낌이었거든요.
음.
경제나 생산성이 인간의 존엄성보다 더 중시되는 사회가 어쩌면 영화 속 상상이 아니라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현재의 모습이 아닐까 이런 생각마저 들었는데요. 감독 역시 그럴듯한 말로 보기 좋게 꾸미고 또 뭐 친절한 얼굴로 사람들을 끌어당기는 이 플랜 75가 영화에서는 오히려 학살보다 더 위험한 존재로 그려진다 이렇게 말하기도 했거든요. 갈수록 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심각해지는 저출산, 또 뭐 늘어나는 고령층, 또 각종 연금 고갈이나 뭐 세대 갈등 등 영화가 그리고 있는 초고령 사회의 문제점이 일본을 넘어서서 우리나라까지 다 포함하는 모두를 좀 생각하게 만드는 그런 영화였습니다.
아. 네. 이 영화가 좀 더 와닿는 이유가 그 전 세계적으로 고령화가 굉장히 큰 이슈이지만 우리나라 고령화 속도가 굉장히 빠르다고요.
네, 그렇습니다. 우리나라 65세 이상 고령자 비율이 지난해 말 기준으로 19%를 넘어섰습니다.
네.
이 유엔이 우선 65세 이상의 인구를 가지고 총 인구의 65세 이상 인구가 7% 이상이 됐을 때는 고령화 사회, 14% 이상이면 고령 사회, 또 20% 이상을 초고령 사회로 분류를 하고 있거든요.
음.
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19%니까 초고령 사회로 진입하기 바로 직전의 상태인데, 통계청도 내년인 2025년에는 우리나라도 초고령 사회로 진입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
이 제일 큰 문제는 속도 면인데요.
네.
우리나라가 고령사회에서 초고령사회 그 다음 단계로 도달하는 데 걸린 시간이 지금 7년 정도인데, 이게 이제 다른 나라랑 비교했을 때 큰 차이가 나서 오스트리아는 53년이 걸렸고, 영국은 50년, 미국은 15년, 빨랐다고 볼 수 있는 일본도 10년이 걸렸는데 우리나라는 7년이니까 굉장히 빠른 상황입니다.
와. 네, 정말 그 초고령 사회에 맞는 대비가 필요한 시점인 것 같은데요. 노화를 극복하려는 지금 과학자들의 연구 어떻게 진행되고 있을까요?
네, 이제 노화는 자연적인 현상에서 벗어나서 예방이나 치료가 필요한 질병이다, 이렇게 인식이 좀 바뀌고 있습니다.
음, 네.
실제로 2018년 세계보건기구 WHO도 이 노화를 질병 코드를 부여해서 질병화 시켰거든요.
음,
그래서 이제 우선은 노화 역전, 그러니까 이른바 회춘에 관련된 연구들도 활발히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.
음.
지난해 초에 인상적이었던 연구가 하나 있었는데, 미 하버드대 연구진이 유전자 돌연변이 없이도 노화를 유발하는 새로운 경로를 찾아내서 늙고 병들었던 쥐를 젊고 건강하게 되돌리는 데 성공한 바 있습니다. 연구진은 이 DNA 손상이 노화의 원인으로 봤던 기존 이론과 달리 DNA를 수리하는 단백질의 기능 저하가 노화를 일으킨다, 이렇게 봤거든요. 그래서 이 DNA 돌연변이를 고쳐주는 단백질이 오작동 없이 정확한 위치로 이동하게 하는 유전자 세 종류를 섞어서 이 늙은 쥐에게 주입했더니 생쥐가 이른바 회춘을 했던 걸 확인했습니다.
네.
이게 바로 인간에게 적용할 수 있는 수준은 아니긴 하지만 현재는 영장류 대상 실험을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. 국내에서도 오는 2028년까지 총 200억 원을 투입해서 노화 역전 연구에 도전할 예정인데요. 성균관대 이 김동익 교수팀이 노화를 일으키는 인자와 유전자를 밝혀내고 또 세포에 산소를 공급하는 적혈구의 노화를 개선할 수 있도록 조혈모 줄기세포 기반의 신약 개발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
네, 아직 연구는 계속돼야 될 것 같지만 그래도 반가운 소식인 것 같은데요. 그 노화 자체는 어쩐지 막을 수는 없을 것 같은데 그 노화 속도를 좀 늦추는 방법은 있을까요?
네, 이 과학자들도 이 노화 자체를 막을 수는 없으니까 더 중요한 노쇠를 막는 것에 좀 더 신경 써야 한다, 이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.
음,
우리가 노화는 나이가 들면서 신체에서 발생하는 아주 정상적인 기능 저하니까 수십 년에 걸쳐서 천천히 진행돼서 체감이 되지 않고 인위적으로 막기 어려운 건데요.
네.
노쇠는 노화랑 좀 달리 노화나 질병 등으로 일상생활에 이 지장을 줄 정도로 신체 기능이 수개월 내에 좀 빠르게 급격하게 떨어지는 상태를 말하거든요.
네.
흔히 지금 노쇠의 주요 원인은 근육의 양과 힘이 줄어드는 근감소증이라고 보고 있습니다. 근육량이나 근력은 사람이 이제 30세가 됐을 때 최대를 이룬 뒤 40대가 되고 난 이후부터는 천천히 줄어드는데요. 70대가 되면 이 두 배씩 빠른 속도로 근육량이랑 근력이 줄어들고요. 그래서 20세부터 90세까지를 전체로 보면 약 50% 정도의 근력과 근육량이 줄어든다고 합니다.
음,
이렇게 근감소증은 치매와 같은 인지 장애는 물론이고 당뇨나 암과 같은 이 질병과도 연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문제는 치료제가 없는 상태거든요.
네네.
그래서 최근에 국내적으로 노쇠의 전 단계인 이 근감소증의 원인을 밝혀내고자 치료제 개발에 시도가 많이 늘어나고 있고요. 지난해 대구경북과학기술원 연구팀은 이 전기자극을 통해서 노인의 근감소증에 완화시키는 치료 방법을 개발하기도 했고요. 스위스의 한 헬스케어 기업은 근감소증을 치료할 수 있는, 완화시킬 수 있는 약물을 현재 임상시험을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.
네, 그래도 근감소증 치료제가 아직은 없는 상황에서 그 노쇠를 늦추려면 생활 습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요.
맞습니다. 너무 뻔한 얘기지만 결국 운동하고 <laughs> 영양이 가장 중요합니다.
네. 네.
또 지난해 10월 칠레 연구진의 연구 결과를 보면 85세 이후에 근력 운동을 시작해도 건강상의 이점을 얻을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. 연구팀은 65세 이상 노인을 대상으로 주 3회 12주 동안 근력 강화 운동을 시도를 했는데요. 85세 이상에서도 근육량과 근력, 신체 활동이 개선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. 그러니까 운동을 시작하기에 늦은 나이는 없다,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. 근력 운동과 함께 충분한 수분 섭취를 한다거나 균형 있는 식사를 하는 것 물론 중요하지만 구강 건강도 노쇠를 늦추기 위해서는 꼭 신경 써야 한다고 합니다. 구강 내 세균 감염이 반복되거나 염증이 많이 생기면 알츠하이머 치매 위험이 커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었거든요. 이 구강 기능이 일정 수준 이하로 떨어지면 전체적인 이 노쇠, 장애, 사망률까지 높아진다고 하니까 구강 건강에도 신경을 좀 써야겠습니다.
음. 네, 그 오래 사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잘 사는 게 더 중요하지 않습니까? 건강히 잘 살기 위해서 건강 관리 좀 잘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은 플랜 75 영화와 함께 노화 노쇠 막는 기술에 대해 이야기 나눠봤습니다. 고맙습니다.